유하! 여러분들 오랜만이에요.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다들 잘 지내셨나요? 이제 다시 유튜브도 열심히 해보려고 해요. 다들 저 보고 싶지 않으셨어요? 일단은 제가 많이들 궁금하셨죠? 유튜브를 거의 육 개월 이상 쉰 것 같아요. 사실 이렇게 오래 쉬어본 적이 없는데 정말 죄송하게 됐습니다. 제가 일단 멘탈 이슈로 인해서 아프리카 생방송이랑 유튜브랑 올스탑을 하고 좀 요양을 하면서 지냈습니다. 저는 이제 좀 건강한 이렇게 멘탈 회복한 모습으로 <laughs> 돌아왔고요. 살도 되게 많이 빠졌어요. 좀 많이 힘들어가지고 그런지 살이 좀 이렇게 많이 빠졌는데 괜찮나요? 오늘 저 나름 유튜브 오랜만에 찍는다고 이렇게 메이크업도 했단 말이에요. 아, 그리고 혹시 좀 달라진 점 없어요? 맞지? 저 이사했어요. 이사했는데 사실 전 집이랑 그렇게 다르진 않아요. 이사를 했는데 이사한 집 좀 보여드릴까요? 가시죠. 탱다의 러브하우스. 자, 일단 저의 러브하우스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거실이에요, 거실. 이렇게 <laughs> 저의 엄청 낡디 낡은 냉장고. 그리고 여긴 이제 제가 입는 겨울옷. 이제 아디다스 잠바랑 아디다스 저지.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거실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는 아직 세팅이 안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방송방. 여캠의 기본 뽑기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방송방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자는 방. 제가 자는 방이에요. 저는 다리 사이에 베개를 끼고 어깨에도 이렇게 베개를 기대고 자고 동서남북으로 베개를 이렇게 둘러싸고 자기 때문에 베개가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옷장들 이렇게 있고요. 제가 자는 방이랍니다. 화장실은 좀 부끄러워가지고 혹시라도 물 안 내렸을 수도 있으니까 그거 좀 나중에 <laughs> 공개할게요. 저 유튜브 새로 찍는다고 네일 아트도 했다고요. 저 네일 아트 일 년 만에 해보는 것 같아요. 일 년 만에. 사실 제가 비싸가지고 네일 아트 한 번 하면 막 십만 원씩 나오니까 돈 아까워서 네일 아트 안 하다가 유튜브 찍는다고 뾰족 손톱 만들어가지고 네일 아트 했어요. 이쁘죠? 아니 제가 그리고 사실은 그 말씀을 안 드린 게 또 있는데 제 아프리카 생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제가 사실 이제 작년 십이월 십이일부터 아프리카 생방송은 미리 복귀를 했고요. 유튜브는 이제 육 개월 만에 하는 건데, 그러니까 먼저 아프리카 복귀를 하고 이제 유튜브를 복귀를 하는 건데, 사실 이제 아프리카에서 제가 <laughs> 정지의 어머니잖아요.
정지를 일월, 이월, 삼월, 십이월 이렇게 사 개월 동안 아프리카 티비에서 정지를 열 번 이상 먹은 상태예요, 제가 지금. 그래서 사실 정지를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삼월 중순부터 좀 아프리카 티비도 좀 사실 쉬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완전 개백수 모드를 한 이, 삼 주 하고 있는데 아프리카 티비의 방송 복귀는 사월 말? 제 생일이 사월 이십육일이거든요. 깨알 홍보. 사월 이십육일 전에는 복귀를 할 건데 사월 달에 아프리카 티비 생방송도 다시 재개한다는 거 꼭 명심해주세요. 사월 중후반쯤에 아프리카 티비 다시 복귀합니다. 지금은 유튜브 먼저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네요. 아, 그리고 제가 오늘 좀 머리 묶어봤어요. 오늘 좀 진짜 이쁜 척이 아니라 묶은 머리 좋아한다는 남자들이 많아서 묶어봤는데 어때요? 이쁜 척. 어쨌든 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팬트리라는 걸 시작하게 됐는데요. 팬트리가 뭐냐면 제가 이제 아프리카 티비에서 매번 정지를 먹는 이유가 사실 너무 심한 노출과 너무 막 야하게 막 방송하니까 좀 정지를 많이 먹잖아요. 아프리카 티비에서도 뭐 섹시하게 방송을 하지만 더 섹시한 영상들과 더 섹시한 사진들을 올릴 수 있는 저만의 팬클럽을 만들었어요. 내 팬분들만 보시라고 수위가 높은 사진들과 영상이니까 그건 제 인스타 링크에 이렇게 들어가셔서 가입하면 됩니다. 한 달에 구천 원이에요. 이것도 홍보. 거기서 입는 뭐 의상들을 수위를 보여드리자면 홍보하려고 홍보는 아니고요. 거기서 입는 의상들은 막 이래요. 이런 것만 이렇게 입고 이거는 아프리카 티비에서 이것만 붙이고 방송하면 영정이잖아요. 근데 여기 팬트리에서는 이렇게 더 수위 높은 사진들과 영상들이 많으니까 팬트리 가입도 많이 해주세요. 어쨌든 팬트리를 새로 시작한다는 거, 미공개 섹시 사진들과 미공개 섹시 영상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회원가입 해주시고요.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저랑 카톡처럼 디엠도 계속 주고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저의 최근 근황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저는 최근에 좀 잘 못 지내긴 했는데 또 이렇게 영상 찍으니까 엄청 행복해졌어요. <laughs> 많이들 진짜 유튜브 언제 복귀하냐고 많이 기다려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아, 그리고 오늘 진짜 친한 언니 생일이거든요. 오늘 생일 파티 가는 의상 어때요? 오늘 저는 생일 파티 좀 갔다가 이제 집 와서 자주자주 이제 유튜브 영상 찍을 건데 혹시라도 유튜브에서 보고 싶은 컨텐츠 있으시면은 좀 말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유튜브 많이 할 거거든요. 이제 진짜 입 벌구가 아니라 진짜 많이 할게요.
자, 정리! 아프리카 생방송은 십이월 십이일에 했고 유튜브는 오늘 복귀했으며 지금 잠깐 아프리카티비 또다시 쉬고 있어서 아프리카티비는 다시 사월 말, 제 생일 사월 이십육일 전에 복귀할 예정이라는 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제가 사실 아프리카티비 복귀가 좀 늦어지는 점은 캠 세팅도 안 되어 있고 여기 인테리어 할 거거든요. 저 이제 방음부스 할 거예요. 방음부스. 진짜 아프리카티비 새 시즌에서는 더욱더 섹시하고 더욱더 야시꾸리한 다희가 되어서 돌아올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아마 브이로그로 찾아뵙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유바!